이건 불가능해. 저는 한국 해군기지에서 경악했습니다. 눈앞에서 펼쳐진 장면이 믿어지지 않았거든요. 초당 백 개 목표를 동시 추적하며 전탄 명중시키는 괴물무기. 이십오 년 전 한국은 레이더 먹통으로 육안 사격을 했던 나라였는데 대체 무슨 일이 일어난 걸까요?
감동, 눈물, 그리고 믿기 힘든 기적까지 구독과 좋아요로 함께 비행해주세요. 그럼 이 놀라운 이야기 지금 출발합니다.
저는 데이비드 윌슨입니다. 나토 해군정보국에서 이십오 년간 근무했죠. 천구백구십구 년 그 사건을 처음 접했을 때의 충격을 아직도 잊을 수 없어요. 그날 아침 긴급 상황 보고서가 제 책상에 올라왔습니다. 북한 반잠수정이 한국 해역을 침투했다는 내용이었죠. 처음엔 별다른 의미를 두지 않았어요. 이런 일은 종종 있던 일이니까요. 하지만 세부 내용을 읽어보니 상황이 달랐습니다. 한국 해군의 레이더가 완전히 먹통이었다는 거예요. 북한의 반잠수정은 수면 아래로 몸을 숨기고 조용히 침투했고 최신 레이더 시스템은 아무것도 잡아내지 못했죠. 더 충격적인 건 그 다음이었어요. 한국 해군은 결국 육안으로, 그러니까 눈으로 직접 보고 나서야 반잠수정을 발견했다는 거예요. 이십일 세기를 앞둔 상황에서 말입니다. 이게 말이 되나? 저는 보고서를 다시 읽어봤습니다. 분명히 실수가 있을 거라고 생각했거든요. 하지만 내용은 명확했어요. 레이더 탐지 실패, 육안 포착, 수동 사격으로 격침. 동료들과 이 이야기를 나눴을 때 반응은 한결같았습니다. 조선시대 해전 방식이네. 누군가가 비꼬듯 말했죠. 다른 동료는 한국 해군이 이 정도 수준이라니 하며 고개를 저었어요. 저도 그 의견에 동조했습니다. 한국은 아직 선진국 무기 기술을 따라가지 못하는 나라라고 생각했거든요. 주로 미국이나 유럽에서 무기를 수입해서 조립하는 수준의 기술력을 가진 나라라고 판단했죠. 그해 연말 저는 아시아 해군 전력 분석 보고서를 작성했습니다. 한국 해군에 대한 평가는 가혹했어요. 기술적 한계가 명확하며 독자적인 해상 방어 능력에 의문이 제기됨이라고 적었죠. 보고서를 제출하면서 저는 확신했습니다. 한국은 당분간 무기 수입국 지위에서 벗어나기 어려울 거라고요. 독자적인 방산 기술 개발은 요원한 일이라고 생각했어요. 그런데 이천이십오 년 어느 날 예상치 못한 보고서 한 통이 제 이메일로 날아왔습니다. 제목부터 심상치 않았어요. 한국형 CIWS 개발 완료 및 성능 분석 요청이었거든요. 처음엔 오타인 줄 알았습니다. CIWS, 즉 근접 방어 무기 체계를 한국이 독자 개발했다는 내용이었으니까요. 더욱 놀라운 건 그 무기의 이름이었어요. 골키퍼 투라고 불린다는 거였죠. 이십오 년 전 그 무력한 모습을 기억하던 저에게 이 소식은 충격 그 자체였습니다. 정말로 한국이 이런 수준의 무기를 개발할 수 있게 된 걸까요?
아니면 또 다른 해프닝인 걸까요? 보고서를 자세히 읽어보니 더욱 당황스러웠습니다. 한국이 네덜란드의 유명한 골키퍼 시스템 라이센스 구매를 거부했다는 내용이었거든요. 대신 자체 개발을 선택했다는 거였죠. 말도 안 돼. 저는 중얼거렸어요. 골키퍼는 세계 최고 수준의 근접 방어 무기 체계입니다. 네덜란드가 수십 년간 축적한 기술의 결정체죠. 그런 검증된 기술을 마다하고 독자 개발을 선택한다고요? 더욱 황당한 건 미국의 팔랑스 시스템에서도 탈피하려 한다는 내용이었어요. 한국 해군이 그동안 의존해왔던 주력 방어 체계를 포기하겠다는 뜻이었습니다. 현실감이 없군. 저는 동료 마이클에게 보고서를 보여주며 말했습니다. 마이클도 제 반응과 비슷했어요. 한국이 골키퍼나 팔랑스보다 나은 걸 만들겠다는 건가? 꿈 같은 소리지. 그런데 며칠 후 한국방위사업청에서 나온 기술 데이터를 보고 깜짝 놀랐습니다. 반응 속도가 영 점 일 초 단위라는 거예요. 동시 추적 목표가 백 개를 넘는다는 내용도 있었죠. 이건 불가능해. 저는 자료를 다시 확인했습니다. 기존 CIWS 시스템들도 이런 성능을 내기 어려운데 한국이 처음 만든 무기가 이 정도 스펙을 가질 리 없었거든요. 하지만 공식 발표 자료들이 계속 나오기 시작했어요. 레이더와 전자광학, 적외선 센서를 융합한 다중탐지 시스템이라는 설명도 있었습니다. 이론적으로는 완벽한 구조였죠. 설마 진짜일까? 의심이 들기 시작했어요. 이십오 년 전 그 무력했던 한국 해군이 이런 수준의 무기를 개발했다는 게 믿어지지 않았거든요. 그러던 중 한국 국방부에서 공식 브리핑 초청장이 왔습니다. 외국 군사 전문가들을 대상으로 한 골키퍼 투 시연회를 연다는 내용이었어요. 실제 작동 모습을 보여주겠다는 거였죠. 모형이나 시뮬레이션이겠지. 저는 여전히 회의적이었어요. 하지만 호기심은 있었습니다. 한국이 과연 어떤 걸 만들었는지 직접 확인해보고 싶었거든요. 동료들과 상의한 결과 제가 한국에 가기로 했습니다. 실패작이라도 보고서는 써야 하지 않겠나 라는 게 공통된 의견이었어요. 모두들 한국의 시도가 성공할 거라고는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비행기 안에서도 계속 의문이 들었어요. 정말 한국이 골키퍼나 팔랑스를 넘어서는 무기를 만들 수 있었을까요? 이십오 년 전 레이더도 제대로 못 쓰던 나라가 말이에요. 인천공항에 도착해서도 마음속 의심은 지워지지 않았습니다. 아마 과장된 홍보용 시연이겠지. 그렇게 생각하며 한국행 택시에 몸을 맡겼어요. 하지만 며칠 후 제가 목격할 장면은 모든 상식을 뒤바꿔 놓을 거였습니다. 그때만 해도 저는 전혀 예상하지 못했지만요. 부산 해군기지에 도착한 저는 여전히 반신반의했습니다. 한국 해군 관계자들이 안내하는 시연장으로 향하면서도 과연 뭘 보여줄까 하는 생각뿐이었거든요. 시연장에 설치된 골키퍼 투를 처음 봤을 때 솔직히 실망스러웠어요. 겉모습만 봐서는 기존 씨아이더블유에스와 크게 달라 보이지 않았거든요. 역시 기대할 게 못 되는군. 하지만 한국 기술자가 시스템을 가동하기 시작하자 분위기가 달라졌습니다. 레이더 화면에 나타나는 숫자들이 심상치 않았어요. 탐지거리, 반응 속도, 추적 정확도 모든 게 제가 알던 수준을 넘어서고 있었습니다. 표적이 너무 작아 보이는데 정말 맞출 수 있나요? 옆에 있던 독일 전문가가 물었어요. 한국 담당자는 자신 있게 답했습니다. 지금 보시면 됩니다. 첫 번째 표적이 발사되자 골키퍼 투가 즉시 반응했습니다. 탐지부터 조준, 발사까지의 과정이 눈 깜짝할 사이에 끝났어요. 정확히 영 점 공팔 초 만에 말이죠. 이게 가능한 일인가? 저는 입을 다물지 못했습니다. 지금까지 봐온 어떤 씨아이더블유에스보다도 빨랐거든요. 게다가 정확도도 완벽했어요. 두 번째 시험은 더욱 충격적이었습니다. 동시에 발사된 다섯 개의 표적을 모두 추적하며 순차적으로 요격하는 모습을 봤거든요. 마치 컴퓨터 게임 같았어요. 초당 백 개 표적 추적이 정말 가능하다니. 프랑스에서 온 전문가가 중얼거렸습니다. 모두들 화면을 뚫어져라 쳐다보고 있었어요. 가장 놀라운 건 세 번째 시험이었습니다. 갑자기 바람이 거세게 불기 시작했고 파도도 높아졌어요. 악천후 상황이 된 거죠. 기존 시스템이라면 정확도가 떨어질 상황이었습니다. 하지만 골키퍼 투는 전혀 흔들리지 않았어요. 레이더와 전자광학, 적외선 센서가 융합된 시스템이 날씨의 영향을 완전히 상쇄하고 있었습니다. 전탄 명중이었어요. 이건 믿을 수가 없군. 영국에서 온 해군 장교가 탄성을 내질렀습니다. 저도 마찬가지였어요. 이십오 년간 쌓아온 상식이 십 분 만에 무너지는 기분이었거든요. 시연이 끝나고 질의응답 시간이 있었습니다. 여러 전문가들이 기술적인 질문을 쏟아냈지만 한국 기술자들은 모든 질문에 명확하게 답변했어요. 이 시스템의 핵심 부품은 어디서 수입한 건가요? 누군가가 물었습니다. 예상 가능한 질문이었죠. 그런데 답변은 예상 밖이었어요. 구십칠 퍼센트가 국산 부품입니다. 수입품은 일부 보조 부품뿐이에요. 시연장에 있던 모든 사람이 침묵했습니다. 저도 할 말을 잃었어요. 이건 단순한 기술 이전이나 조립 수준이 아니었거든요. 완전한 독자 개발이었습니다. 돌아가는 길에 저는 계속 생각했어요. 우리는 한국을 완전히 잘못 봤다. 이십오 년 전에 그 무력한 모습만 기억하고 있었는데 그 사이 한국은 완전히 다른 차원으로 올라가 있었던 거죠. 호텔로 돌아온 저는 노트북을 켜고 이십오 년 전 제가 쓴 보고서를 다시 꺼내봤습니다. 한국 해군의 기술적 한계가 명확하며 라고 시작하는 그 문장들이 이제는 너무나 부끄러웠어요. 내가 뭘 안다고 이런 글을 썼을까?
저는 머리를 감쌌습니다. 골키퍼 투를 직접 본 지금 그때의 판단이 얼마나 성급했는지 깨달았거든요. 다음 날 한국 기술자 박성민 박사와 개별 인터뷰를 가졌습니다. 골키퍼 투 개발 과정에 대해 자세히 듣고 싶었거든요. 이 프로젝트가 시작된 게 이천십사 년이었습니다. 박 박사가 말했어요. 처음엔 아무도 성공할 거라고 믿지 않았죠. 심지어 국내에서도 회의적인 시선이 많았어요. 십 년간의 개발 과정을 들으니 더욱 놀라웠습니다. 한국은 단순히 무기를 만든 게 아니라 완전히 새로운 개념을 구현한 거였어요. 기존 씨아이더블유에스의 한계를 뛰어넘으려는 시도였죠. 초기에 가장 어려웠던 건 뭐였나요? 제가 물었습니다. 센서 융합 기술이었어요. 박 박사는 설명했습니다. 레이더만으로는 한계가 있고 광학만으로도 부족하죠. 세 가지 센서의 데이터를 실시간으로 통합하는 게 핵심이었습니다. 이 말을 들으니 이십오 년 전 한국 해군의 레이더 먹통 사건이 떠올랐어요. 그때는 단일 시스템에 의존했기 때문에 실패했던 거였죠. 하지만 이제는 여러 시스템을 융합해서 완전히 다른 차원의 능력을 갖게 된 거예요. 해외 반응은 어땠습니까? 저는 조심스럽게 물었어요. 처음엔 다들 회의적이었죠. 한국이 골키퍼나 팔랑스보다 나은 걸 만들 수 있겠냐는 시선이었어요. 박 박사가 웃으며 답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다르죠. 그때 박 박사가 깜짝 놀랄 이야기를 했습니다. 요즘 미국에서도 우리 기술에 대해 문의가 오고 있어요. 기술 협력 가능성을 타진하는 거죠. 미국이 한국 기술을 배우겠다고요? 저는 믿을 수 없었어요. 그동안 항상 미국 기술을 받아들이던 한국이 이제는 반대 상황이 된 거였죠. 네덜란드 탈레스사에서도 연락이 왔어요. 골키퍼 후속 모델 개발에 우리 기술을 적용하고 싶다는 내용이었습니다. 이 말을 듣고 저는 완전히 혼란스러워졌어요. 골키퍼를 만든 바로 그 회사에서 한국에게 기술 협력을 제안한다니요. 이건 상상도 못한 일이었어요. 그럼 이제 한국이 선진국들에게 기술을 전수하는 입장이 된 건가요? 그렇게 볼 수도 있죠. 박 박사는 겸손하게 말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여전히 배울 게 많다고 생각해요. 다만 이제는 서로 주고받는 관계가 된 것 같아요. 인터뷰를 마치고 나서 저는 깊은 반성에 빠졌습니다. 우리는 한국을 너무 과소평가했다. 이십오 년 전에 한 번의 실패로 한국의 모든 가능성을 단정지어버렸던 거예요. 그날 밤 저는 새로운 보고서 작성을 시작했습니다. 이번엔 완전히 다른 결론을 써야 했거든요. 한국은 더 이상 기술 수입국이 아니다. 이제 기술 선도국 반열에 올랐다. 과거의 제 판단이 얼마나 틀렸는지 인정하는 건 쉽지 않았어요. 하지만 진실을 외면할 수는 없었습니다. 한국은 분명히 달라져 있었거든요. 다음 날 한국방위사업청에서 또 다른 충격적인 자료를 받았습니다. 골키퍼 투가 혼자 나온 게 아니라는 내용이었어요. 케이 나인 자주포, 청웅 미사일, 에프에이 윈심 훈련기와 연결된 기술 계보가 있다는 거였죠. 이 모든 게 연관되어 있다고요? 저는 담당자에게 물었습니다. 네, 맞습니다.
김 과장이 설명했어요. 케이 나인에서 축적한 화력 제어 기술, 청웅에서 얻은 레이더 기술, 에프에이 오십에서 개발한 항공, 전자기술이 모두 골키퍼 투에 들어갔어요. 그제야 이해가 됐습니다. 한국은 하나의 무기만 만든 게 아니었어요. 지난 이십 년간 차근차근 기술을 축적해온 거였죠. 각각의 프로젝트가 다음 프로젝트의 디딤돌 역할을 한 거예요. 케이 나인 자주포도 처음엔 외국 기술 의존도가 높았죠. 김 과장이 계속 설명했습니다. 하지만 개량하면서 국산화율을 높여갔어요. 그 과정에서 축적한 노하우가 골키퍼 투에도 적용된 거죠. 정말 놀라운 전략이었어요. 단번에 완벽한 무기를 만들려 하지 않고 작은 성공들을 쌓아 올린 거였습니다. 실패를 두려워하지 않는 접근 방식이었죠. 수출 실적도 중요한 역할을 했나요? 물론입니다. 김 과장의 목소리에 자부심이 묻어났어요. 케이 나인은 이미 아홉 개국에 수출됐고 에프에이 오십도 여러 나라에서 관심을 보이고 있어요. 실제 사용자들의 피드백이 기술 개선에 큰 도움이 됐죠. 수출이 단순히 돈벌이가 아니라 기술 발전의 동력이었던 거예요. 해외 고객들의 까다로운 요구사항을 맞추면서 기술 수준이 더욱 향상된 거죠. 그때 김 과장이 한국 방산업계의 철학에 대해 이야기했습니다. 우리는 실패해도 간다는 마음가짐으로 시작했어요. 당장 돈이 안 되더라도 기술 축적을 우선시했죠. 수출보다 기술 개발이 우선이었다는 말씀인가요? 그렇습니다. 단기 수익보다는 장기적인 기술 독립을 택했어요. 김 과장이 단호하게 답했습니다. 골키퍼 투도 마찬가지였죠. 당장은 검증된 외국 제품을 사는 게 쉬웠지만 우리는 도전을 선택했어요. 이런 철학이 있었기에 가능한 일이었구나 싶었어요. 서구 선진국들은 대부분 기존 기술에 안주하는 경향이 있는데 한국은 끊임없이 새로운 시도를 한 거였죠. 내부 기술 지도를 보여드릴게요. 김 과장이 태블릿을 꺼냈습니다. 화면에는 골키퍼 투의 모든 부품과 기술 출처가 상세하게 나와 있었어요. 보시다시피 구십칠 퍼센트가 국산 기술입니다. 레이더 칩셋부터 화력 제어 소프트웨어까지 모두 자체 개발했어요. 정말 믿기 어려운 수치였어요. 보통 무기체계의 국산화율이 칠십 퍼센트만 넘어도 대단한 건데 구십칠 퍼센트라니요. 이건 거의 완전한 기술 독립이었습니다. 남은 삼 퍼센트는 뭔가요? 일부 반도체 소자와 특수 합금 정도예요. 이것도 곧 국산화할 계획입니다. 그 순간 저는 깨달았어요. 한국이 진정한 의미의 방산 강국이 됐다는 걸 말이에요. 단순히 좋은 무기 하나를 만든 게 아니라 무기를 만들 수 있는 완전한 생태계를 구축한 거였죠. 이제 다른 나라들이 한국 기술을 벤치마킹하러 오겠네요. 벌써 몇몇 나라에서 연락이 왔어요. 김 과장이 미소를 지었습니다. 이제는 우리가 가르쳐주는 입장이 될 때가 온 것 같아요.
이십오 년 전엔 모든 걸 배워야 했던 한국이 이제는 가르치는 입장이 됐다니요. 정말 극적인 변화였습니다. 마지막 날 한국 해군 작전사령부에서 특별 브리핑이 있었습니다. 골키퍼 투가 실제 작전 환경에서 어떤 의미를 갖는지 설명하는 자리였어요. 북한의 주요 해상 위협을 분석해 보겠습니다. 이 대령이 프레젠테이션을 시작했어요. 화면에는 북한의 각종 비대칭 전력들이 나타났죠. 무인 폭발정, 고속정, 반잠수정. 모두 이십오 년 전부터 한국을 괴롭혀온 골칫거리들이었어요. 작고 빠르고 탐지하기 어려운 것들이죠. 예전에는 이런 위협에 대응하기가 정말 어려웠습니다. 이 대령이 설명했어요. 레이더 탐지가 늦고 반응 속도도 느렸죠. 특히 동시에 여러 개가 오면 막기 힘들었어요. 바로 이십오 년 전 그 상황이었어요. 저도 그때의 보고서를 기억하고 있었거든요. 한 번에 하나씩만 대응 가능했던 한계 말이에요. 하지만 골키퍼 투가 배치된 후 상황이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이 대령의 목소리에 자신감이 묻어났어요. 이제는 동시에 수십 개의 목표를 추적하고 순차적으로 요격할 수 있어요. 화면에 시뮬레이션 영상이 나왔습니다. 북한의 고속정 십 척이 동시에 침투하는 시나리오였어요. 예전 같았으면 대부분 뚫렸을 상황이죠. 하지만 골키퍼 투는 모든 고속정을 실시간으로 추적했어요. 가장 위험한 순서대로 우선순위를 매기고 영 점 일 초 간격으로 연속 요격했죠. 십 척 모두 격침됐어요. 이제 북한이 회피 전략을 새로 짜야 할 차례입니다. 이 대령이 말했어요. 기존 비대칭 전력이 더 이상 위협이 되지 않거든요. 정말 놀라운 변화였어요. 공격하는 쪽이 아니라 방어하는 쪽이 우위를 점하게 된 거였죠. 해상전의 패러다임이 바뀐 거예요. 반잠수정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대령이 계속 설명했어요. 골키퍼 투의 다중 센서 융합 기술로 수면 아래 숨은 목표까지 탐지 가능해요. 이십오 년 전 한국을 당황시켰던 바로 그 반잠수정이 이제는 더 이상 숨을 곳이 없어진 거예요. 레이더만 있었을 때와는 차원이 다른 탐지 능력을 갖게 된 거죠. 실제 해상 작전에서 어떤 변화가 있었나요? 제가 질문했습니다. 함정들의 작전 반경이 넓어졌어요. 이 대령이 답했습니다. 예전엔 근접 위협 때문에 조심스럽게 움직여야 했는데 이제는 훨씬 공격적으로 작전할 수 있어요. 이는 단순히 방어력 향상을 넘어선 의미였어요. 해군 전체의 작전 능력이 한 단계 업그레이드된 거였죠. 그때 참석자 중 한 명이 흥미로운 질문을 했어요. 다른 나라 해군들의 반응은 어떤가요? 매우 관심이 높습니다. 이 대령이 미소를 지었어요. 특히 북한과 비슷한 위협에 노출된 나라들이죠. 대만, 이스라엘, 걸프 국가들에서 도입 문의가 많이 와요. 미국 전략국제문제연구소에서 나온 보고서도 언급했어요. 동북아 해상 패러다임이 교체되었다는 평가였죠. 한국의 골키퍼 투가 이 지역 해상전의 판도를 바꿨다는 분석이었어요. 이제 북한도 새로운 전략을 세워야 할 거예요. 이 대령이 마무리했어요. 기존 방식으로는 한국 해역 침투가 거의 불가능해졌거든요. 브리핑이 끝나고 저는 깊은 인상을 받았습니다. 골키퍼 투는 단순한 무기가 아니었어요. 동북아 해상 안보의 균형을 바꾼 게임 체인저였죠.
이십오 년 전 무력했던 한국이 이제는 해상전 전략을 주도하는 입장이 됐어요. 정말 극적인 역전이었습니다. 귀국 직전 한국방위사업청에서 놀라운 소식을 들었습니다. 골키퍼 투에 대한 해외 도입 문의가 벌써 다섯 개국에서 들어왔다는 거였어요. 어떤 나라들인가요? 저는 궁금했습니다. 아랍에미리트, 태국, 필리핀, 이집트, 그리고 폴란드에서 관심을 보이고 있어요. 박 차장이 설명했습니다. 모두 해상 위협에 노출된 나라들이죠. 특히 아랍에미리트의 반응이 인상적이었어요. 그들은 이미 미국의 팔랑스와 네덜란드의 골키퍼를 운용하고 있었거든요. 그런데도 한국 제품에 관심을 보인다는 건 정말 의미가 큰 일이었어요. 기술 대비 비용 효율성이 가장 큰 장점이라고 해요. 박 차장이 계속 말했어요. 같은 성능의 서구 제품보다 삼십 퍼센트 저렴하면서도 성능은 오히려 더 뛰어나거든요. 이건 한국 방산업계의 전형적인 강점이었어요. 고품질의 합리적인 가격까지 갖춘 거죠. 서구 선진국들이 따라하기 어려운 경쟁 우위였습니다. 폴란드 같은 나토 회원국에서도 관심을 보인다는 게 놀랍네요. 폴란드는 러시아 위협에 노출되어 있어서 해상 방어력 강화가 시급한 상황이에요. 골키퍼 투의 다중 위협 대응 능력을 높게 평가하고 있어요. 유럽 국가에서 한국 무기 도입을 검토한다니요. 이건 정말 상상도 못한 일이었어요. 불과 이십오 년 전만 해도 한국은 유럽 기술을 배우는 입장이었는데 말이에요. 며칠 후 런던으로 돌아와서 동료들에게 한국 출장 결과를 보고했습니다. 모두들 믿기 어려워했어요. 정말 그 정도 성능이 나온다고? 마이클이 의심스럽게 물었어요. 직접 봤으니까 확실해. 저는 단호하게 답했습니다. 이제 우리가 배워야 할 모델이야. 그때 톰이 흥미로운 정보를 알려줬어요. 지난주 아부다비 방산 전시회에서 한국관이 가장 인기가 많았다던데? 정말 그랬어요. 저도 관련 뉴스를 봤거든요. 한국 방산업체 부스 앞에 각국 군 관계자들이 줄을 섰다는 내용이었죠. 골키퍼 투를 비롯한 K방산 제품들에 대한 관심이 폭발적이었대요. 한국 무기가 이렇게 주목받을 줄 누가 알았겠어? 존이 감탄했어요. 몇 년 전만 해도 한국과는 한산했는데 말이야. 정말 드라마틱한 변화였어요. 예전에는 한국 업체들이 외국 기술을 구경하러 다녔는데 이제는 반대가 된 거였죠. 특히 중동 국가들의 반응이 뜨거웠다고 해요. 그들은 이란의 드론 공격, 예멘 후티 반군의 해상 위협에 시달리고 있었거든요. 골키퍼 투가 이런 비대칭 위협에 완벽한 해답을 제시한 거예요. 사우디아라비아에서도 관심을 보인다던데? 톰이 물었어요. 그렇다고 들었어. 저는 확인했습니다. 홍해 지역의 후티 공격 때문에 해상 방어력 강화가 시급한 상황이래. 이런 상황에서 골키퍼 투는 정말 시의적절한 무기였어요. 기존 서구 제품들이 해결하지 못했던 문제들을 깔끔하게 처리할 수 있었거든요. 며칠 후 한국방위사업청에서 공식 발표가 있었어요. 골키퍼 투를 케이씨아이더블유에스라는 브랜드명으로 해외 마케팅을 시작한다는 내용이었죠.
K-팝, K-드라마에 이어 K방산의 시대가 왔군. 마이클이 농담 반 진담 반으로 말했어요. 하지만 농담이 아니었어요. 한국의 소프트 파워가 하드 파워까지 끌어올리는 시너지 효과가 나타나고 있었거든요. 한국에 대한 긍정적 이미지가 방산 수출에도 도움이 되고 있었어요. 이제 정말 우리가 한국을 다시 봐야 할 때가 온 것 같아. 존이 진지하게 말했어요. 더 이상 기술 수입국이 아니라 기술 수출국이 된 거야. 저도 완전히 동감했습니다. 한국은 이제 세계 방산 시장의 새로운 강자로 떠오르고 있었어요. 이십오 년 전에 그 무력한 모습은 완전히 과거의 일이 되었죠. 런던에 돌아온 지 일주일 후 저는 중요한 결정을 내렸습니다. 이십오 년 전 제가 쓴 그 보고서를 정정해야겠다고 생각한 거예요. 나토 본부에 수정 보고서를 제출했습니다. 제목부터 완전히 바뀌었어요. 대한민국 CIWS 분야의 새로운 교과서가 되다였거든요. 한국은 더 이상 기술 추격국이 아니다. 저는 새 보고서에 이렇게 썼어요. 이제 기술 선도국 반열에 합류했으며 특정 분야에서는 서구를 앞서가고 있다. 동료 마이클이 보고서를 읽더니 놀라워했어요. 데이비드, 정말 이 정도까지 평가를 바꾼 거야? 사실을 써야지. 저는 확신에 차서 답했습니다. 이십오 년 전 내 평가가 틀렸다는 걸 인정해야 해. 사실 이 정정 작업은 제 인생에서 가장 기쁜 일 중 하나였어요. 틀린 판단을 바로잡는다는 게 이렇게 뿌듯할 줄 몰랐거든요. 며칠 후 놀라운 소식이 들려왔습니다. 미 해군에서도 골키퍼 투 기술 도입을 검토 중이라는 거였어요. 특히 다중센서 융합 기술에 관심이 많다고 했죠. 미국이 한국 기술을 배우겠다고? 존이 믿기 어렵다는 표정으로 말했어요. 그럴만해. 저는 골키퍼 투 시연을 떠올리며 답했습니다. 직접 봤다면 누구든 그럴 거야. 정말 격세지감이었어요. 이십오 년 전 레이더 먹통으로 조롱받던 한국이 이제는 미국 해군이 벤치마킹하는 대상이 된 거였죠. 그때 한국에서 이메일이 왔습니다. 골키퍼 투 개발을 이끈 박성민 박사였어요. 감사 인사와 함께 흥미로운 소식을 알려줬어요. 골키퍼 투 이 차 개량형 개발이 시작됐습니다. 이번엔 레이저 무기 시스템도 통합할 예정이에요. 한국의 도전은 계속되고 있었어요. 현재 성과에 안주하지 않고 더 높은 목표를 향해 나아가고 있었죠. 몇 주 후 저는 다시 한국을 방문할 기회가 있었습니다. 이번엔 나토 대표단의 일원으로서 한국과의 기술 협력 방안을 논의하러 간 거였어요. 부산 해군기지에서 박성민 박사를 다시 만났을 때 저는 특별한 인사를 했습니다. 군인식 경례를 한 거예요. 왜 경례를 하시나요? 박 박사가 당황해하며 물었어요. 존경하는 기술자에게 드리는 예의입니다. 저는 진심으로 말했습니다. 당신들이 해낸 일은 정말 대단해요. 박 박사는 겸손하게 웃으며 답했어요. 우리는 그저 최선을 다했을 뿐이에요. 이십오 년 전 그 실패를 교훈 삼아서 말이죠. 그 말을 듣고 저는 깊이 감동했습니다.
한국은 실패를 숨기거나 잊으려 하지 않았어요. 오히려 그것을 발전의 원동력으로 삼았던 거죠. 공항으로 가는 길에 저는 지난 이십오 년을 되돌아봤습니다. 천구백구십구 년 그때 우리는 한국을 비웃었어요. 레이더도 제대로 못 쓰는 해군이라고 말이죠. 하지만 이천이십오 년 지금 상황은 완전히 뒤바뀌었습니다. 한국이 웃고 있었어요. 세계 최고 수준의 씨아이더블유에스를 만들어내며 당당하게 웃고 있었죠. 런던으로 돌아와서 저는 동료들에게 마지막 보고를 했습니다. 이제 우리가 배울 때가 왔다고 말이에요. 그날 밤 저는 일기에 이렇게 썼습니다. 과거는 우리가 웃었고 미래는 한국이 웃는다. 이십오 년이라는 시간이 이렇게 극적인 역전을 만들어낼 줄 누가 알았을까? 한국의 골키퍼 투는 단순한 무기가 아니었어요. 포기하지 않는 의지와 끊임없는 도전 정신의 결실이었죠. 그리고 이십오 년 전 조롱에 대한 가장 완벽한 답이었습니다. 지금 가장 안전한 바다는 한국이 지키고 있습니다. 그리고 전 세계가 그 기술을 배우고 싶어 합니다. 이보다 더 완벽한 복수가 또 있을까요? 여러분, 긴 이야기 끝까지 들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오십오 년 전 조롱받던 한국이 이제는 세계가 인정하는 기술 강국이 되었죠. 앞으로도 더 흥미진진한 K방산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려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